아, 고추를 심은 곳에 혹시 다른 작물을 재배하거나 혹은 내년에 고추를 재배할 예정이라고 하면 반드시 지금 보시면은 병에 걸린 고추가 지금 쌓여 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. 지금 이 쌓여 있는 이 고추를 어, 다 쓸어서 치우셔야 됩니다. 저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빗자루 쓸어서 어느 정도 백 퍼센트 다 제거가 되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제거할 수 있는 대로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빗자루 쓸어서 모으고 있습니다. 제거를 해 주셔야지만 여기에 묻어 있는 탄저균이 추후에 내년이나 내후년에 고추 농사 지을 때, 어, 전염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뭐 백 퍼센트 안 걸리게 할 수는 없지만은 최소한으로 뭐 그 양을 줄이면은 아무래도 걸릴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반드시 병에 걸린 고추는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갈아엎는다고 해서 탄저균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썩어 없어져도 균은 땅속에 있다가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지나도 발병을 하면서 기후, 기후가 맞으면 또 발병을 하기 때문에, 어, 최대한 치운 후에 작물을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나마 요즘에는 비닐 피복을 하기 때문에 이 탄저균이 걸린 고추가 썩고 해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다고 하지만은, 만약에 지금 이, 지금 제초 매트라고 부직포도 깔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은 탄저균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말라 비틀어져서 떨어진 고추는, 어, 쓸어서 멀리 폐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인근에 또 그걸 모아서 썩히시거나 하면 그게 뭐 수, 수분을 타고든 뭐 어떻게 되든 또 영향을 주니까 최대한 멀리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또, 어, 농촌이라고 해도 함부로, 어, 불을 태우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이게 환경 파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뭐 종량제 봉투를 위해 봉투에 담아서 버리시거나 혹은 이 폐비닐이나 이런 농자재 폐기물은 지자체별로 해서, 어, 또 지정된 날짜에 어, 폐기를 할 수 있게끔 날짜를 정해주거나 혹은 재활용을 수거해 갈 때 또 폐비닐 같은 경우도 수거를 해 가니까 참고하셨다가, 어, 분리 배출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 궁금한 게 있다고 하면은 지자체로 문의를 하시면은 각종 뭐 폐기 방법을 알려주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